현재 미혼율이 심각하다, 나라 망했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더라고요. 보면 이제 90년생, 그러니까 35살이죠. 남자 80%, 여자 61%가 미혼이다. 이게 이제 혼인신고를 안 하고 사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높게 나온 거긴 한데 아무리 그 퍼센트를 감안했다 하더라도 현재 30대 분들이 결혼을 안 한 분들이 너무 많기는 한 거죠. 이런 세대가 처음이다 보니까 앞으로 저출산은 완전 이제 확정된 거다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미혼이신 30대, 20대 분들께서 앞으로 결혼을 많이 할 것이냐 봤을 때 그렇지 않아 보이고요. 그 이유가 설문조사 결과를 보면 항상 남자는 내가 아직 경제적으로 준비가 안 돼서 결혼 못하겠다라고 답변을 하고 여자분들은 남자가 없어서 남자가 준비되지 않아서 결혼을 못하겠다 이렇게 답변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남녀 눈높이가 전혀 안 맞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나름대로 의견을 올려주신 분이 있었는데요. 사실 팩트만 말하면 잘 나가는 남자 비율이 급감했습니다. 대기업은 채용을 줄였고 해외 리쇼어링으로 인해 국내 인력을 덜 뽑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나 공대 대기업들이 신입사원을 채용하지 않는다 그런 글이 커뮤에서 화제가 되고 있긴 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서 여성 우대까지 겹치면서 젊은 남성들이 기회를 양보당하고 있다. 잘 나가는 남자의 비율은 떨어졌고 여자는 경제력의 분화가 일어났다. 옛날에는 공무원 여자가 상급의 경쟁력이었지만 이제는 전문직, 공기업, 대기업 등 상위권 여성이 많아졌다. 그래서 상위권 남자들도 동지론이 강해졌다. 결론적으로 30대 평범녀의 공급은 5% 줄었는데 수요는 50% 가까이 급감했다. 솔직히 중소기업 남자도 중소기업 다니는 30대 여자는 어지간하면 거릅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사실 회사 다니는 것 자체를 끔찍하게 싫어합니다. 문제는 이 상황이 10년 안에 본격적으로 터진다는 것인데요. 93년생 출생자가 71만 명인데 작년 출생아 수는 23만 명이었습니다. 10년마다 18만 명 넘게 줄어드는 상황이고요. 하필이면 페미 세대와 겹치면서 한국 여자 미혼율은 역대급으로 치솟았습니다. 90년생 한녀 미혼율은 무려 61.4%입니다. 이 추세라면 앞으로 10년 후 출생자 수가 0명에 가까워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로 0명은 아니더라도 출산율은 극단적으로 추락할 것입니다. 초혼 나이가 높아지면서 의학적, 체력적으로 애 하나 낳기도 힘든 상황이고요. 가임기가 넘어가는 여성들을 믿고 있다가는 나라 망합니다. 여성 복지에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어도 출산율이 반등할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지금 당장 한국 여자들이 애 셋씩 낳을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가계부채도 심각해요. 지금 대한민국은 가계부채가 GDP 대비 100%를 넘어섰고 국가 총부채는 6천조, 그중 가계부채만 3천조입니다. 젊은 인구는 줄어들고 부채는 쌓이니 10년 내로 부채 뇌관이 터질 가능성이 높고요. 부채가 터지면 부동산이 똥값되고 건설업체들이 줄 도산하며 각종 연금은 다 파탄납니다. 대기업 다니는 임원이든 고위공무원이든 일타 강사든 10년 후면 구조조정 대상이 될 것입니다. 지금 초등학교, 대학교가 폐교하는 수준인데 출산율이 0.7 밑으로 가면 모든 산업 구조가 무너집니다. 한국은 10년 남았습니다. 폭탄 돌리기 해봐야 소용없고요. 출산율을 지금 당장 끌어올려야 하지만 페미니즘이 최전성기를 맞은 사회 분위기 속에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결국 부동산 버블은 붕괴하고 가계 부채는 터지며 국가 경제가 무너질 것입니다. 한국 여자 복지, 일자리, 인권 다 나락으로 가는 거죠. 지금 페미니즘 전성기를 이끌었던 2030 한녀들은 10년 후 3040 노처녀가 되어 시집을 못 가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결국 지금 페미니즘을 외쳤던 세대의 여성들은 거지 신세가 될 것입니다. 매우 이제 극단적으로 써주셨지만 통계로 봤을 때는 충분히 또 일리 있는 말씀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좀 전망을 요약해 볼게요. 일단 출산율이 붕괴된다. 10년 내에 0.7%에서 더 떨어지면 0.4명 수준으로 추락할 가능성이 있고요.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면 GDP가 붕괴하게 되고 당연히 국가 경제가 발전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국민연금 문제도 있잖아요. 국민연금, 공무원연금의 적자가 이제 심화될 수 있고요. 현재 20대, 30대 분들은 솔직히 노인이 되었을 때 연금을 거의 못 받는 세대이다. 이런 전망이 많죠. 거기에다가 1인 가구가 증가하고 고용까지 불안해지면 현재 미혼 청년들이 그대로 빈곤한 1인 가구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여기에서 남자, 여자 차이를 봤을 때 아무래도 남자보다는 여자가 재산이나 이런 부분에서 불리하다 보니까 미래에는 여성 빈곤 1인 가구가 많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비관적으로만 보는 것 같다. 미래에 또 AI 시대인데 어떻게 더 좋아질지 모른다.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미래를 대비하는 데 있어서는 최대한 비관적인 전망을 놓고 거기에 맞춰서 내가 현실에서 철저하게 대비를 하면서 낙관적인 전망을 가지는 게 맞잖아요. 남자분들이 아무래도 더 현실적인 부분들이 있고 여자분들이 2030 시절에는 그렇게까지 노후를 위한 대비를 철저하게 하지 않는 분들이 그러니까 남자보다는 상대적으로 많다 보니까 이게 미혼율이 이대로 유지되면 중년이 됐을 때 여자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힘든 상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여자분들이 결혼해서 애 낳고 힘들게 사느니 여자는 혼자 내 돈 벌어서 먹고 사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여자분들이 또 젊었을 때는 소비 성향이 강하고 금융 지식이 조금 부족한 경우가 많은데 젊었을 때는 그래도 괜찮고 또 남자를 만나면 남자가 내주고 하다 보니까 어렵다는 생각을 안 하는데요. 40이 넘어가고 또 체력이 급감하면서 예전처럼 남자를 만나기도 힘들어진다. 그렇게 됐을 때 힘들어진 상황에 대해서 적응을 잘 못하거나 심리적으로 무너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현재 2030 여자분들이 자라날 때는 알파걸로 키워진 분들이 많고 직장이나 직업에 있어서도 상위권으로 간 분들도 많은데요. 문제는 한정된 자리에서 여자가 많아질수록 그만큼 남자는 줄어드는 거고요. 그 또래 안에서 결혼하기 괜찮은 남자의 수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여자들이 나보다 경제력이 낮은 남자와 쉽게 결혼을 하느냐, 그런 선택은 안 하고 골드미스를 선택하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결국 여성의 사회 진출 또 상위권 진입이라는 게 사회 전체로 봤을 때는 비혼, 비출산으로 이어지는 결과가 되어버린 거라서 심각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0.7%라는 출산율 안에는 국제결혼하신 분들의 아이들이 상당수 포함돼 있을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한국 남녀의 결혼율을 월등히 끌어올리는 건 어려울 것 같다. 남자분들도 이제는 결혼을 기피하거나 동지론을 추구하기 때문에 서로 결혼하기가 더 힘들어질 거고요. 평범한 여자는 평범한 남자를 무시하고 결혼하고 싶지 않아 하고, 평범한 남자는 평범한 여자랑 결혼하려면 그 여자한테 매달리거나 아니면 집에서 돈을 받아와서 신혼집을 구해놓거나 해야 되다 보니까 그게 참 어렵고 결혼을 포기하는 분들도 늘어났고 정말 국제 결혼으로 혼인율을 올리는 것 밖에는 사실상 대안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정리해보면 여성들의 사회 진출 또 상위권 진출로 인해서 잘 나가는 남자의 수가 줄어들었고, 그런데 여자들은 나보다 경제력이 낮은 남자와 결혼하지 않고 페미니즘을 거쳐온 현재 20대, 30대 여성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애를 셋씩 낳을 일도 없다 보니까 출산율은 점점 더 떨어질 거다. 여기에서 출산율을 그나마 덜 떨어지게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국제 결혼밖에 없다. 한국에 정착해서 인구수도 늘리고 출산율도 높이고 이거밖에는 정말 대안이 없어 보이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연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